자, 그리고 아까 로지 씨가 이 미세먼지의 위험성에 대해서 알려주셨는데 요즘 이 친환경 제품과 서비스를 마음껏 체험해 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거든요.
네.
그 현장에 지금 홍은경 씨가 나가 있습니다. 자, 만나러 가볼까요? 홍은경 씨 나와주세요.
어디로 가셨나요?
어디신가요?
네, 오늘 아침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바로 코엑스의 전시장인데요. 바로 이곳에서 대한민국 친환경 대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요. 내일 모레까지 진행이 되는데 오늘 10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 전에요, 제가 한번 살짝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런데 요거 하나 말씀드리고 가야 될 것 같네요. 여기 오시는 분들에게 보이시는 친환경 채소 모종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어머,
저 같은
우와.
무료라고요?
주부님들은 아마 귀가 솔깃할 것 같은데,
무료로요?
엄청 솔깃합니다.
자, 그런데 주부님들 친환경 생활하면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이 흔히 볼 수 있는 생활용품이 있죠? 그런데 이게 모두 다 친환경 제품이라고 합니다. 어머, 그런데 물범아 안녕. <laughs> 아침 일찍 물범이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쇼핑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준다고 하거든요. 물범이 지금 뭔가 들고 있죠? 이렇게 생활용품을 구매할 때요, 조금만 꼼꼼히 살펴보시면 이렇게 환경 마크라든지 탄소 라벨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런 마크가 있는 제품을 구매하시면 이렇게 그린카드에 현금처럼 쓸 수 있는 돈이요, 1%에서 많게는 17%까지 적립이 된대요.
와.
그리고 요거 하나 있으면요, 국립공원이라든지 휴양지를 또 할인받을 수 있거나 무료로 입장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곳에 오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데 바로 어제부터 이곳이 시작이 됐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왔다 갔다고 해요. 그런데 특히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했다고 하는데요. 아이들한테 친환경 교육하면 왠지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곳에 오시면 다양한 체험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친환경 교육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아이들과 함께 오셔서 정말 즐거워했다고 하는데, 자, 제가 또 어머, 이곳에 보니까, <laughs> 여러분, 아침 식사하셨어요? 되게 아침으로 파스타 한번. <laughs> 자, 이곳은요, 에코빌리지라는 곳이에요. 저쪽에 보시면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는 에코 학교도 있고요. 옆에는 또 사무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있는 모든 제품이 친환경 제품으로 이루어진 거라고 하거든요. 어떻게 된 건지 얘기 좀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자, 이렇게 생활 속에서 친환경을 꼭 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최근 기후변화와 환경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사회적 비용도 엄청나죠. 많은 국민들이 오셔서 친환경 생활의 필요성을 느끼고 다양한 정보를 얻어가면 좋겠습니다.
네, 좀 많은 분들이 지구 살리기에 동참을 했으면 좋겠네요. 말씀 고맙습니다.
자, 올해로 9회째가 맞이한다고 합니다. 정말 큰 규모로 열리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친환경 대전은요, 바로 내일 모레까지 이어지고 있죠. 지구를 살릴 수 있는 친환경 생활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아이들과 함께 이곳에 오셔서 많은 것들을 좀 느끼고 체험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삼성동 코엑스에서 전해드린 홍은경이었습니다.
네, 이 가족 건강 때문에 친환경 관심들 많으시잖아요.
네.
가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